이천이십이 년 구월 구일 총명의 백운기도. 이름을 주신 하나님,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긍휼 베드로 요한 다윗 한나 찬양 지혜 모세 사랑 말씀 기쁨 안식 겸손 구원 축복 명철 믿음 온유 기쁨 복음 영접 계명 온유 향기 예물 소망 지혜 온유 믿음 풍성 지혜 절제 존귀 믿음 희락 간증 구원 찬송 축복 진리 진리 인내 절제 강권 약속 믿음 희락 소망 약속 구원 충성 선행 축복 양선 겸손 충성 믿음 희락 회복 희락 온유 찬송 사명 소명 평안 충만 순종 구원 권능 순종 구원 사명 축복 선행 풍성 회복 절제 절제 충성 인내 형통 화평 순종 강건 속량 충만 회복 속량 화평 권세 복음 반석 섬김 인애 평안 진리 섬김 신실 모세 축복 찬송 영광 온유 믿음 충성 지혜 충성 헌신 영광 온유 권능 기쁨 은혜 갈렙 헌신 충성 위로 소망 소망 형통 온유 사랑 구원 명철 순종 기쁨 선행 탁월 사랑 영광, 영광 권능 강건 창대 능력 축복 정금 기쁨 보배 축복 영광 영광 긍휼 전도 영광 영광 능력 강건 형통 동행 진리 믿음 충성 겸손 사랑 은혜 믿음 스데반 평강 복음 축복 충성 긍휼 화평 회개 옥합 찬송 분별 온유 명철 능력 충성 진실 형통 충성 축복 은혜 온유 구원 희락 강건 충성 겸손 회복 소망 존귀 기쁨 영광 평안 명철 소망 온유 절제 축복 믿음 구원 충성 온유 생명 구원 탕자 총명 보배 여호수아 갈렙 확신 기쁨 축복 정금 복음 동행 약속 평안 창대 형통 창대 순종 열심 순종 순종 시온 축복 존귀 스데반 구원 경외 신실 향유 축복 형통 방주 옥합 겸손 진리 지혜 감사 동행 축복 희락 순종 겸손 축복 창대 정금 강명 분별 충만 권능 충성 구원 믿음 축복 충성 기쁨 강건 성화 기쁨 회복 신실 확신 갈렙 기쁨 확신 평안 믿음 평강 희락 신실 믿음 사랑 기쁨 성실 회복 진실 온유 기쁨 기쁨 믿음 신뢰 창대 사랑 온유 소망 소망 구원 기쁨 강건 요셉 여호수아 갈렙 축복 총명 요셉 리브가 지혜 온유 축복 신실 평강 드보라 요셉 아비가일 진리 요셉 마리아 은총 확신 옥토 순종 반석 생수 우슬초 순종 헤세드 에바다 실로암 순전 청결 인장 만나 마라나타 감사.
방클 모세 드보라 총명 동해 에스겔 승리 제단 인장반지 조이 절대순종 여은총 새벽 이슬 용사 갈렙 그 사랑 사랑 에스더김 따뜻한 바람 유니스 요한 토부 은혜로 예레미야 열매 러브제이 보배 복의 근원 나무 헵시바 나팔소리 사라 노래 여호와니시 에녹니 엘주니 스가랴 라헬 온전회복 주소망 야베스 세부대 글로리 정유니스 드보라 온전 말씀 영원 사랑의 하늘 진리가 승리한다 주온유 여호와 멜렉 물망초 미리암 어린 나귀 나아만 헤븐피스 영원사랑 기쁨 스카이 하늘빛 로이연 찬양 로얄 패밀리 에벤에셀 완전 항복 저산 밑에 백합 은혜비 아비가일 행복 순전 영혼구원 여디디야 치유 차안나 바, 바다 소원의 항구 쉐키나 신라 생명의 샘 호산나 오앱시바 돌파 성령의 바람 그리스도의 신부 비둘기 공감 복음의 신 엘림하우스 드보라 하우스 하기오스 축복의 통로 내 영혼의 찬양 예수소망 매일 만나 생수의 강 지혜와 영성 희락 모르드개 바른길 믿음 좋은 날 로이한나 임마누엘 이다비다 마라나타 만나 선 그리스도의 향기 예손 믿음의 선한 싸움 하늘소리 하늘문 푸른 초장 아리랑 헤세드 회개 미스바 진실 익투스 겸손 섬김 찬양의 문 제니퍼 사무엘전 유전 한나 주바라기 브니엘 연못 해바라기원 아하바 예수 첫사랑 아침 햇살 은혜 주심장 금사슬 항해사 디도. 이 이름이 예수님의 아, 아버지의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